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밴쿠버 이레교회의 정성일 목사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신나는 하이델베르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 23번째 주일 마지막 문답입니다. 61번째 문답. 왜 믿음으로만 의로워질 수 있다고 말합니까? 우리 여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성도는 믿음으로만 의로워진다라고 말할까요? 다른 표현이나 다른 방법은 없는 걸까요? 예, 없습니다. 성도는 오직 믿음으로만 의로워집니다. 그러나 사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엄밀히 말하면 믿음이 나를 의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의롭게 하십니다. 예수님이 나를 의롭게 하시고 예수님이 나를 거룩하게 하시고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장 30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자, 우리의 의로움은 믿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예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지혜가 되시고 예수님이 나의 의로움이 되시고 거룩함이 되시고 구원이 되십니다. 아니, 그런데 왜 믿음으로 의로워진다라고 표현을 할까요? 예수님이 나를 의롭게 하시는데 이 사실을 믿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의로워지는 것은 오직 나를 의롭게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만 가능해지는 겁니다. 로마서 10장 10절을 보십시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예수님이 나를 의롭게 하신다는 이 사실을 마음으로 믿게 될 때, 그때 예수님은 나의 의가 되십니다. 그러니까 나를 의롭게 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시지만 그분을 믿어야만 그 의로움이 내 것이 되니까 표현하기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나 사실은 나를 의롭게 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 언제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내 안에 영으로 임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7절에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 하나님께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넣어주셨으니 그 믿음이 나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게 만들더라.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아, 내가 예수님을 통해서 의로워지는구나. 그래서 믿음으로 의로워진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구나. 자, 이때 믿음이란 내가 믿는다는 나의 결단이나 각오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내 안에서 나오는 믿음은 아무런 가치가 없죠. 믿음이란 언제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믿음만이 나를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 이르게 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에베소서 2장 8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선물이죠. 자, 오늘은 이렇게 왜 믿음으로만 의로워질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사실 오늘 문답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문답과 비슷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똑같죠. 결론이 똑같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살펴볼 62번째 문답도 그 내용이 비슷하지만 결론은 똑같습니다. 비슷한 내용, 그러나 사실은 똑같은 결론. 이것을 교리문답이 자꾸 반복하는 이유는 교리문답은 교육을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교육, 학습은 자꾸 반복해야 되는 거죠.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반복되는 내용들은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우리 애들이 덧셈 뺄셈 공부를 할 때 정답은 6입니다. 근데 6이라는 정답을 내기 위해서 질문은 여러 가지죠. 1 더하기 5는 2 더하기 4는 3 더하기 3은 4 더하기 2는 5 더하기 1은 7 빼기 1은 8 빼기 2는 자꾸 반복시킴으로써 아, 이런 류의 질문에는 정답이 바로 6이구나. 이렇게 바로 나오도록 교육, 학습을 시키듯이 교리문답이 자꾸 이렇게 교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슷한 질문들이 반복이 되는 겁니다. 아마 이제 여러분들 가운데는 질문만 보면 아, 이건 답이 이거구나 척척 나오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답이 척척 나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으면 재밌고 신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이야기는 들으면 언제나 신이 납니다. 다 알지만 또 들어도 재밌죠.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이 이제 우리 절반을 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절반만 가면 됩니다. 자, 우리 마지막까지 잘 완주를 해서 이제 어떤 순간 어떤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정답은 예수님이구나 바로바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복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는 왜 우리의 선한 일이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질 수 없고 왜 우리의 선함이 의로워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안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이 한 주도 평안하십시오.